안녕하십니까. 스페이스 솔루션의 이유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Part import mold base 속성 입력에 관한 기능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는데, 자, 이건 어떨 때 사용을 하냐면은, 자, 예를 들어 뭐 상원판에 자, T-mold 부품 이제 베이스가 삽입이 되어 있는데 이 부품이 아니라 그러니까 작업자가 직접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모델링을 대체를 하는 거죠. 상원판으로 대체를 하고 나중에 mold base 쪽에 관해서 이제 사이즈를 변경을 하더라도 같이 연동이 돼서 바뀔 수 있게끔 해주는 기능에 대해서 이제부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샘플을 만들기, 대체할 샘플을 만들기 위해서 자, 제가 777이라는 어떤 객체를 이름을 부여해서 new 파일을 만들고, 자, 이 파트 파일이 이제 샘플이 되는 거죠. 대체할 모델링. 자, 구분을 주기 위해서 코너 부분에 제가 엣지 블렌드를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저장. 자, 색깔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저장. 자, 다시 이제 작업할 top part로 들어가서 자, top part로 들어왔어요. 이제 대체할 객체 component 이제 상원판이기 때문에 상원판 이제 개별 파트로 들어가서 이제 불러들이기를 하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 이제 아이콘을 누르셔서 자, mold base 속성 자동 입력 옵션을 체크를 하시게 되면은 대체할 객체에 대해서도 베이스란 그 속성 값을 인식을 하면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자, 아이콘을 눌러서 자, 대체할 777 파트 파일을 오픈을 하시게 되면은 자, 이 파트 파일 안에서도 대체할 객체를 선택을 하세요. 자, 오케이 누르시면 이제 들어오는데 그 좌표 값이 이제 상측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80도 회전이 돼서 삽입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이 후작업으로 이제 transform으로 옮기시는 작업은 해주셔야 되겠죠. 자, 우선은 레이어 옵션, 이 객체에 대한 레이어 옵션, 현재 777 파트 파일에 대해서 이 객체가 레이어가 뭐 100번 있다 그러면은 불러들였을 때도 100번 레이어에 있게끔, 그 다음에 파라미터를 아예 제거할 수도 있고 히스토리가 있을 경우에 유지를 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mold base로 만들기 를 누르시면은 자, mold base로 만들 solid를 선택하세요. 자, 대체할 객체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오케이 하고 속성 확인을 누르시면은 얘를 포함한 대체할 객체를 포함한 피처가 총 두 개가 이제 선택이 되는 걸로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 객체를 원래 요 위치만큼 재정렬을 해야 되겠죠. 높이를 2포인트로 여기 포인트에서 여기 포인트만큼 이동을 해요. 자, 그러면은 완료가 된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총 이제 재료 발주는 이제 이 부품에 대해서는 등록이 되어 있는데 얘는 안 돼 있죠. 자, 그래서 이제 그치만 이제 작업은 이 불러들인 파트 파일로 할 거기 때문에 얘는 삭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삭제. 자, 여기에 대해서 작업을 이제 베이스는 이제 얘로 이제 대체가 됐는데 몰드 베이스 쪽에서 사이즈를 변경을 하게 되더라도 같이 연동을 줘서 작업을 하실 수 있게끔 어떤 속성값을 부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 옆에 보시면 파라미터 만들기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죠. 자, 여기에서 이제 히스토리 창을 켜놓고, 자, 코어, 그러니까 상원판이 원래는 이렇게 세팅이 돼 있겠죠. 근데 개별 파트로 왔을 때는 Z가 이제 반대 방향으로 돼 있으니까 이 위에 면에다가 제가 한번 이렇게 옵션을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뭐 형상에 대해서 바뀌는 건 없지만은 offset이라는 히스토리가 이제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 자, 더블 클릭해서 봤을 때, 자, 변수 값이 현재 offset 1로 설정이 돼 있고 밑에 offset 값은 마이너스 1로 설정이 돼 있어요. 즉 offset이 한번 1mm 커졌다가 줄어드는 어떤 히스토리를 갖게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죠. 말 그대로 어떤 몰드 베이스는 각각의 면에 대한 mating 조건이 잡혀 있기 때문에 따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어떤 값을 수정할 수 있게끔 이런 어떤 히스토리를 부여를 했다고 보시면 돼요. 자, 다시 top 상태로 들어가서,
LS 기어가 있으면 얼마나 뭐냐.
자, 다시 A 파트에 대해서
기어가 아니야. 그 최대한 끼워놓은 게
뒤에 숨겨져 있죠. 자, 하이드해서
설계하고 나서 이제
자, 이 부품에 대해서 대체한 이제 모델링을 이제 보실 수가 있겠고, 자, 몰드 베이스 쪽 들어가서
ACC
tmold design toolbar 안에 베이스 쪽에 대해서 높이 값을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
시간에
자, 프론트 들어가서 AP plate를 120에서 200으로 바꾸게 되면은 이렇게 파라미터 값이 이제 살아 있게끔
1인당 5,000원.
이렇게 변경이 돼서 고정판에 이제 높이 값이 같이 변경이 되는 그러니까 mating 조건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작업을 하실 수 있는 기능이 이제 들어가 있어요. 그게 이제 part import mold base 속성 입력이다라는 거. 반드시 이제 대형 금형하시는 업체 분들은 이 기능을 반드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작업을 수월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part import mold base 속성 입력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